뭐 몇 분들이 이렇게 목사님 이번에 잘 다녀오세요 좀 하고 봉투를 교인들이 준대 보니까 어쩌면 460만 티켓인데 463만 원이 너무 신기하잖아요. 그게 3만 원 추가가 돼가지고 그래서 우리 사모하고 막 그냥 감격해. 아, 하나님이 이런 하니까 하나님이 해주는데 안 하고 괜히 걱정만 했다. 그 하나님께 회개를 다 했습니다. 하나님이 일을 하나님 하시는데 내가 하는 것 같이 걱정을 하고 했는데요. 그 이 손길들마다 축복해달라고. 그래서 그 명단을 가지고 내가 너무 신기하고 감격돼가지고 그 명단을 해외까지 수첩에 찍어가지고 가져갔습니다. 그분들. 근데 참 이렇게 우리가 뭐 그런 꼭 물질뿐 아니라 모든 것이 마찬가지입니다. 아마 여러분도 무엇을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? 똑같은 고백이 있을 거예요. 내용은 다르지만 욕심이 없을 때 하나님이 역사해 주는 거예요. 또 마음을 깨끗하게 가질 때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납니다. 하나님의 길이, 예비된 길이 우리 앞에 전개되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우리 세 번째 아주 또 하나는 여기 이렇게 말씀했어요. 반드시 너희들이 이제 앞으로 행할 길을 보여주는데 어떻게 하면 그 길이 열리느냐, 그것을 여기에 아주 강조하면서 한 말씀이 있습니다. 반드시 제사장이 앞서고 백성들은 뒤를 따르라고 했습니다. 여기에는 몇 가지 의미가 많이 있습니다. 우리가 이렇게 성도들이 또 우리 목회자들이 성도들을 접할 때에 이게 너무 가까이 이렇게 귀엽고 감사하고 또 축복해 주고 싶고 충성되고 하니까 때로는 그냥 이렇게 가까이 할 수도 있어요. 이를테면 뭐 목욕도 같이 할 수 있고 가까이 하는 거잖아요. 그런데 성경 말씀은요, 자세히 보면 항상 제사장과 백성에게는 상거를 멀리하라는 말씀이 있어요. 그래서 되게 제일 가까운 분들이 나중에는 존경심이 없어지는 거예요. 또 권위가 상실됩니다. 그래서 항상 그 제사장과